피자헛, 도미노, 그 다음에 고피자예요.
그다음 고피자예요?
네, 피자계의 맥도날드, 이걸 키워드로 이제.
어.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푸드테크 기업 고피자에 나와 있는데요. 고피자가 어떤 사업을 하고 있는지 또 어떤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지 오늘 대표님과 직접 만나서 회사를 한번 돌아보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오늘 고피자 임재원 대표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사실 고피자라고 딱 그냥 이름을 들으면 피자 판매하는 회사인지는 알겠어요. 근데 혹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짧게 소개를 해주실 수 있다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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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피자는 이제 피자 중에서도 1인 피자를 판매하는 프랜차이즈 기업이기도 하고요. 1인 피자를 만들기 위해서 사실 많은 기술들이 필요합니다.
음,
그래서 그 푸드테크를 연구하는 또 푸드테크 스타트업이기도 합니다.
음,
그래서 이 1인 피자를 푸드테크로 만들어서 해외로 많이 이제 진출하고 있는 그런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피자를 하게 된 계기나 이런 게 좀 궁금해요.
네.
뭐 정말 특별한 계기가 있으셨나요?
뭐 저는 지금도 맥도날드를 매주 먹습니다.
어,
맥도날드를 굉장히 존경하고 가장 큰 팬인데, 맥도날드의 가장 장점이 균일하게, 저렴하게, 빠르게 혼자서 먹을 수 있다는 강점이 있다고 생각을 했고, 이제 피자는 햄버거만큼이나 사람들에게 익숙한 음식인데 왜 피자는 맥도날드 같지 않고 비싸고 오래 걸리고 여럿이서만 먹어야 하지?
아, 똑같은 맛? 맞아요. 음,
피자계의 맥도날드, 이걸 키워드로 이제 처음 사업을 시작을 했습니다.
어, 피자계의 맥도날드. 그럼 혹시 뭐 전공이나 이런 것도 다 혹시 외식 산업 쪽이나 외식 경영 쪽이셨나요?
네. 사실 외식업에서 아르바이트도 해본 적이 없었어요.
어, 네.
어떻게 보면 그랬기 때문에 이거를 좀 새롭게 접근을 할 수 있었던 것 같고요.
음,
원래 전공은 이제 마케팅이나 경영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맥도날드 같은 브랜드를 만들고 싶었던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맛보고 뭔가 볼 수 있고 만질 수 있는 그런 소비재 브랜드를 만드는 게 항상 꿈이었고요.
아.
네.
그럼 뭐 그 전에 이제 뭐 따로 몸담았던 업계나 이런 건 따로 없으셨을까요?
첫 직장은 제가 싱가포르에서 대학교를 나와서 싱가포르에서 광고회사를 다녔었습니다.
음, 아, 네네.
그래서 그 브랜딩에 대해서 굉장히 좀 관심도 있고 나름 적성에 잘 맞는다는 걸 알고 있었고요.
아, 음,
뭐 한국에 와서는 뭐 수입차 브랜드 마케팅 팀에도 있었고 뭐 스타트업에서도 마케팅을 했었어서 이제 뭔가 사람들이 좋아하는 거를 내가 이렇게 파헤쳐가지고 피자에 대한 그 불편함, 그러니까 혼자서 먹을 수 없고 비싸고 느린 이 불편함을 좀 빨리 깨달았던 것 같고요.
어, 어, 아, 네, 맞아요. 그리고,
그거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 그래서 피자집에서 아르바이트도 하고 뭐 집에서 이제 거의 1년 동안 피자 공부를 했거든요.
어, 네.
만드는 방식을 혁신해야 된다라는 걸 이제 깨닫게 되면서 푸드테크를 많이 접목을 하게 된 거죠.
음,
네.
마케팅을 전문으로 하셨다 보니까 좀 그 이외의 공부도 되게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 어떠셨어요?
저는 사실 그 파베이크 도우에 대해서는 뭐 전국에서 손꼽히는 지식과 경험을 갖고 있다고 이제 자부하고요.
음,
예를 들어서 로봇이나 AI 같은 경우, 그리고 화덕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직접 뭐 개발을 하거나 뭐 이렇게 하드웨어를 막 만드는 사람은 아니지만 어떤 기술이 필요하다, 우리 매장에 그 기획이나 그 지향점을 제가 명확히 알고 있다 보니까 네, 네, 맞습니다.
어, 아, 네. 음, 방향 정도는 설정을 하셨겠네요. 해외 매장 속도도 사실상 되게 좀 빠르게 나가고 있는데, 좀 해외는 어떻게 보고 계세요?
네, 네. 이제 6월이면 저희가 50호점 돌파를 합니다.
음,
인도 시장을 저희는 제일 중요하게 보는데요. 인도 시장은 도미노 피자가 이미 매장이 1,500개가 있어요. 그러니까 미국 다음으로 매장이 많은 나라거든요.
어, 인도구나.
인도는 이제 그 뭐 GDP 성장률이나 인구의 연령이나 인구 수도 이제 전 세계 1위가 됐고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시장입니다.
인구도 많고, 아, 음,
그래서 초기부터 저희는 인도에서 사업하기는 어렵지만 이 나라에서 자리만 잡으면, 우리만 발붙이고 있을 수 있으면 엄청난 포텐셜이 있다라고 확신을 해서 인도에 제일 먼저 갔던 거고요.
아,
싱가포르 같은 경우에는 제가 뭐 대학교도 거기서 나왔고 동남아로 가는 사실은 관문이에요.
그쵸. 교도통로, 어,
예, 그러니까 싱가포르에서 잘 되면 소문이 다 나거든요. 그래서 싱가포르에서 우리가 top 3 안에 들어보자.
음, 음, 네.
왜냐면 나라가 워낙 작으니까. 그래서 지금 3년 만에 저희 top 3가 됐거든요.
어, 정말요?
네, 이제 피자헛, 도미노, 그 다음에 고피자예요.
네, 고피자예요?
네, 매장 수로는 저희가 top 3입니다.
어,
그래서 그 골도 달성을 하면서 이제 동남아도 되게 빠르게 많이 진출을 하게 됐어요.
아,
네, 그래서 이제 싱가포르랑 인도에서 되게 성격이 다른 두 시장에서 다 어느 정도의 성과를 냈기 때문에 작년 말부터 뭐 인도네시아나 이제 올해 뭐 홍콩, 대만, 일본, 말레이시아 이런 다음 단계에 진출할 만한 시장들을 저희가 진출할 예정인 거고요. 네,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사업을 하면서 느낀 건데 이 피자를 저희가 굉장히 accessible하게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더 접근성을 높여준 게 저희 사업의 본질이거든요.
네. 음, 음.
근데 피자를 원래 많이 먹던 사람들은 이 접근성이 좋아짐으로 인한 혜택을 제일 많이 느껴요.
어, 그래요? 어, 아,
그렇겠죠. 그러니까 한국 사람으로 치면 예를 들어 뭐 김치찌개나 보쌈 같은 거를 그냥 5,000원에 혼자서 먹을 수 있다.
아, 네.
되게 와닿잖아요.
아, 예, 예, 그쵸.
근데 뭐 예를 들어서 피자는 어차피 한두 달에 한 번 먹는 건데 그걸 편리하게 만들어줘도 그만큼의 효용이 없는 거죠.
어,
그래서 이제 피자를 많이 먹는 국가나 문화일수록 고피자의 사업 모델을 더 좋아한다라는 거를 저희가 그 경험으로 알게 되었고, 미국이 경쟁이 굉장히 치열하기는 하지만 시장 자체가 전 세계 피자 시장의 거의 3분의 1이거든요.
어, 음, 네.
그래서 저희는 미국 시장에서 고피자가 성공한 여태까지의 방식대로 정말 작게 빠르게 매장을 내는 그 방정식을 적용을 하면 오히려 제일 또, 성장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좀 기대감을 갖고 있습니다.
음, 빠르게 성장하고.
아무래도 계속 시장을 계속 분석하시고 이런 기회들도 다 잡으시는 거 보니까 앞으로 이게 좀 더 커지지 않을까 싶은데 나머지 공간들이 되게 궁금해요.
네. 아, 예.
그리고 좀 어떤 특이한 고피자만의 특이한 뭐 이런 인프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살펴볼 수 있는 것들이 있는지 좀 한번 소개를 해주시면서 네.
네. 네. 직접 가면서 보여드리나요?
네네. 그렇게 해주시면 저희가 너무 감사해요.
아, 네, 알겠습니다. 제가 한번 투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제 방에서 나와서 가장 먼저 보이는 게 저희는 이제 어항이라고 <laughs> 하는데 네, 여기가 저희 푸드테크 연구소입니다.
아, 아오. 아, 네.
그래서 여기는 이제 기업부설 연구소이기 때문에 물리적으로 벽을 쳐야 돼요.
네.
그러니까 분리가 되어 있어야 돼요.
아, 연구소여서?
네, 네.
네네네네.
그래서 여기 뭐 보시면 이제 푸드테크 개척자 정신 해서 이제 여기는 다 AI나 뭐 로보틱스나 데이터 사이언스 하는 진짜 개발자들, 이제 외식이 아니라 개발 많이 하시는 분들이고요.
어, 아, 아, 저 개발하시는 분들.
여기는 이제 저희의 뭐 중소기업스러운 <laughs> 상장 자랑 공간이고요. 네. 네.
이게 뭐예요? 피자,
아, 제 피자 자격증입니다.
피자 자격증도 있어요?
네, 네, 네. 네. 그럼 피자집 사장인데 있어야죠. 네.
저 진짜, 진짜 개인적으로 궁금한 건데, 혹시 인테리어에 관심이 많으세요?
네. 네. 인테리어요?
네. 왜냐면, 네.
저요? 많죠. 네.
왜냐면 가구들이 예사롭지가 않아가지고, <laughs> 저도 요즘에 관심이 많거든요.
네. 아, 네. 저희 인테리어 팀이 또 있고요.
어,
네, 제가 좀 유별나긴 합니다. 왜냐면 저희는 그게 사업이니까, 사업의 핵심인데요.
예, 제가
네.
왜냐면 이런 가구들이랑 이제 조명이랑 해가지고 약간 제가 좋아하는 것들이 있어가지고.
네. 네. 네.
네.
이제 일로 나오시면 저희가 첫 사무실이 이제 반지하에 있었기 때문에 그 햇빛이 들지 않던 서룸을 여기서 이제 한 번에 밑으로 가시면 국내 사업부, 여긴 3층이고요.
음. 네. 확실히 딱 그렇죠.
여기는 확실히 좀 분위기가 좀 무겁습니다. 네.
네, 저희가 떠들면 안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여기는 이런 사무 공간이고요. 뭐 특별히 보여드릴 게 있지는 않고 이제 뭐 디자인 팀, 인테리어 팀, 뭐 직영 가맹 운영 팀.
음, 음, 이번에, 어, 이번에 하신 모델하는 침착맨 맞죠?
네. 네.
침착맨도,
침착맨과 저쪽에 이제 주호민 작가님 이제 두 분이서 같이 모델을 해주고 계시고요.
아,
네, 여기는 아무래도 좀 공간이 텅 비어 있어서 저희 매장에 들어가는 이제 포스터들 이렇게 네, 가성비 인테리어 추구했습니다.
아, 걸어 놓으셨구나. 어, <laughs>
저희 그 디자인 총괄하시는 브랜드 이사님이 하이브에서 오셨어요.
음, 네.
네, 그래서 하이브에서 이제 공간 기획 총괄하시다가 오셨기 때문에 네, 그림도 너무 잘 그리시고 감각이 네, 엄청 뛰어나시고요.
너무, 예, 완전 전문가시네요. 네. 완전 감각이 있으시다. 저 아까부터 궁금했던 게 있는데 왜 얘는 굳이 이런 모양인가요?
네. 타원형이요. 일단 생산성이 제일 뛰어나요.
어, 그래요?
그러니까 원형이면 이렇게 죽는 공간이 있거든요.
아,
화덕이든 오븐이든.
불필요한 공간이 많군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타원으로 하면 더 많이 구울 수가 있고요.
음, 아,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저희가 1인 피자인데 피자를 그냥 이렇게 큰 거를 작게 줄여놓으면 작은 피자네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을 해요.
네. 아, 사이즈가 작아지니까.
그쵸?
아, 네.
근데 이제 모양이 아예 다르니까 이거는 좀 뭔가 다른 음식이네 이렇게 생각을 했으면 해서 이제 타원형으로 했고 그것 때문에 고생을 많이 했죠.
아, 아, 그렇게 느낄 수 있겠다.
네, 여기에 제일 힘을 많이 줬습니다. 사실 여기가 새 건물이라서 저희가 건든 게 거의 없어요.
어,
근데 1층 매장이랑 이제 2층 이 공간만 좀 공사를 했고요.
진짜요? 아, 조금 수정을 가지고.
전 직원들이 모여서 뭔가 막 토의하고 이런 분위기를 가질 수 있는 공간을 가져본 적이 없어서 여기는 이제 전체 회의하거나 뭐 town hall meeting 할 때 활용하는 공간이고요.
음. 아, 그죠. 어,
뭐 직원들이 여기서 뭐 점심도 먹고 탁구도 치고, 예, 그렇게 하고 뭐 손님들 오면 대기도 하고, 그래서 저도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공간입니다.
탁구도 하고, 점심도 하고. <laughs> 음. 여기는 본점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아니, 그건 아니고요. 저희가 글로벌 본사점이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아, 네.
본점은 대치 본점이 있고요.
아, 네.
예, 여기는 이제 가장 사실 최신 매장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뭐 인테리어나 뭐 기술이나 모든 이제 제품이나 다 최종 버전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음, 음. 아,
저쪽 안에 들어있는 뭐 저희 피자 잘라주는 로봇, 뭐 AI smart topping table 이런 것들이 이제 다 어떻게 보면 정리가 돼서 적용이 된 첫 매장이었고요.
AI. 아, 네. 적용된,
여기서 저희가 효율적이라는 걸 검증을 하고 이제 다른 직영점이나 예, 뭐 다른 가맹점으로 이제 확장을 하고 있습니다.
아, 매장에다가, 도입을 하는, 아,
네. 여기는 이제 고피자 그 R&D 하는 공간이고요. 기계를 테스트하거나 아니면은 음식을 만들거나 그렇게 연구를 하는 그런 공간입니다.
아, 적용을 해볼 때? 아, 네네. 아,
이제 welcome reception desk예요. 이렇게 사람이 오면은 뭐 인식을 해서 이제 뭐 층별 안내도 해주고요.
오, 예. 어, 아, 우와.
그러니까 뭐 내가 누구를 보러 왔다 그럼 저를 인식을 합니다.
아, 어, 우와.
다시 방문해 얼굴 인식을 하면 이제 진행을 하고, 뭐 누구 찾으러 왔어요? 그러면 뭐 저를 찾으러 왔다고 해보면 이제 저를 하면은 네, 저한테 이제 알림이 왔습니다.
응. 알림이 따로 가나요? 여기서? 우와. 그래서 오늘 저희가 고피자 대표님, 임재원 대표님도 만나봤고, 고피자의 곳곳, 이 사옥 곳곳을 한번.
네, 처음입니다.
<laughs> 정말요?
<laughs> 네, 그럼요. 네, 네.
영광스럽습니다. 제가 3년 전에 뵙고 이제 뭔가 조금 더 발전된 버전 2의 약간 고피자를 만나봤는데, <laughs> 그죠?
네. 투어가 꽤 걸렸어요. <laughs> 그때였으면 이제 금방 끝날 텐데, 네, 네.
네, 앞으로도 이제 더 잘 되셔서 버전 3, 버전 4 때도 한번 더 새로운 모습을 좀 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또 찾아주십시오. 네. 네.
오늘 임재원 대표님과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